터널을 진입하거나 나올 때 빛이 갑자기 확 들어올 때 잠깐 얘가 먹통이 되는 경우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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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이제 센서의 문제다 보니까.
그러니까 완전 주행, 자율주행 옵션을 넣어도 이게 핸들에서 손을 떼면 절대 안 되네.
네.
나 이거는 뭔데 핸들에 있는 거 이거 조이스틱 같은 이거 보고.
그게 이제 소리 조절하는 거 하고 이제 이거를 뭐 꾹 누르면 음성 센서 하는 거 하고 여러 가지 기능을 이제.
음, 음, 음. 그럼 자율주행은 어떻게 하는데?
자율주행은 이거를 한번 일단 차선 한번 들어가시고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72가 지금 회색으로 돼 있잖아요.
음, 음, 어, 음,
그러면 일단 크루즈 컨트롤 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음, 음,
한번 쫙 내려보세요.
아, 음,
크루즈 컨트롤만 되는 거고 한 번 더 따닥 내리면, 예, 예.
더블로. 그래서, 음,
그러면 여기 불이 들어오면 핸들을 건드시면 안 되고
핸들이, 아, 다시 한 번 더 하고, 음, 야, 그 손을 얹고 있어야 되잖아.
하면 자기가 이제 차선을 보고, 예, 선은 얹고 있어도 되고 아니면
어, 야, 속도도 지가 알아서 올리는데?
속도를 이제 70으로 맞춰놨으니까.
아, 또 풀렸구나. 이렇게 하면.
예.
아, 나 마음이 불안해서 손을 못 놓겠다.
<laughs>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laughs> 어, 그래서 잡고 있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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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하지 마라.
그래서 속도를 이제 자기가 올리고 싶다 하면은 이걸로 조절할 수 있는데, 예, 세팅을 할 수도 있고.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여기 70km잖아. 어, 자동으로 이제 회생 제동도 들어가고, 70km로 맞추고, 어, 아, 발 떼고, 자동으로 브레이크도 잡아주나, 앞에 사물이 있으면.
예. 어. 예. 있는데 지금 자동주행 풀었잖아요.
아, 또 풀었네.
아, 풀었잖아요.
어, 어, 다시 하면은,
예. 그러니까 살짝만 잡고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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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만 얹고 있으면 되네.
힘을 준다는 느낌보다는 느낀다는 느낌으로 자기가 핸들을 돌릴 때 아, 돌리고 있구나 느낌만 주면은 핸들이 안 풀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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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앞에 차가 신호 때문에 멈추면은 같이 멈추고 출발하면 같이 출발하고,
음, 음, 음. 차스만 못 바꾼다는 거고,
차선은 이제 FSD라는 옵션을 넣어야 되고
어, 이제 옵션 넣어야 되네. 그거 하나 기능이 추가되는 거야, 1,000만 원 더 주면?
그 기능에 내비를 찍으면 내비까지 가고 고속도로 나가는 거라든지 이런 것도 다 자기가 알아서 하고.
음. 아, 내비 따라서 간다고. 음, 음. 그 정도면 1,000만 원 가치가 있는 건가? 나라 사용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사,
이게 이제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뭐 장거리 운전 많이 한 사람은 진짜 좋겠다.
장거리 운전 많이 하는 사람은 그 정도의 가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이거 FSD 가격이 점점 계속 올리고 있거든요.
음, 음. 가끔, 음,
예, 처음에 이게 300만 원으로 옵션이었지만 지금은 지금 900 거의 1000만 원 가까이 지금 올라갔는데, 예, 이게 기능을 또 계속 넣으면서 계속 올릴 거고, 이게 일론 머스크가 얘기하기를 이 FSD 가격을 차후에는 뭐 5천만 원 뭐 1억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음. 3배 가까이 올랐네. 음, 음, 아,
이 씨발놈이 어디서 약을 파.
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차를 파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소프트웨어를 파는 거구만.
예, 소프트웨어를 파는 거죠.
소프트웨어를 파면서 차를 끼워주는 개념으로 하려는 거야.
예, 예, 예.
<laughs> 어, 아, 그 이 소프트웨어를 다른 차에는 이식을 못 할 거 아니야. 엔진 swap을 하듯이 뭐 이거 소프트웨어를 이식하는 거는 안 될 거 아니야.
못하죠. 예.
뭔가 락을 걸어놨던가 아니면
이 차에도 지금 FSD가 들어가 있는데 락을 걸어놓은 상태.
못 쓰게 만한 그러니까 시리얼 넘버만 받으면 쓸 수 있게 돼 있는 뭐 그런 개념이네.
시리얼 넘버가 아니고 통신으로 풀어줘 버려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뭐 물건을 사면은 시리얼 넘버만 있으면 살 수 있는데 없어서 못 쓰는 것처럼 그러니까 돈만 주면 이 상태에서도 바로 쓸 수 있는 거네.
아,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아, 차를 사고도 추후에 옵션을 살 수 있다 이거가.
네네.
어, 그거는 진짜 좋다.
예, 그러니까 차를 구매할 때 그 옵션을 놓고 구매하면 세금이 올라가잖아요.
음, 음,
보통 안 넣고 구매했다가 이제 나중에, 예, 나중에 풀 수도 있고.
돈 있을 때 풀면 되네. 아, 그거는 진짜 색다르다, 야.
그리고 올해 안으로 이제 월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음,
구독 한 달, 나는 한 달만 쓰겠다.
음,
얼마를 내고 이렇게도 이제 풀 거라고 이제
음, 음, 아, 이제 월 사용 얼마씩 받고, 뭐, 음, 그러니까, 아, 그러려면은 만약에 내가 진짜 초장거리를 가야 초행길이고, 어, 운전을 뭐 힘들다.
예, 아니면 하루만 쓰겠다. 아니면 월 뭐 일일 사용료. 예, 예.
그러면 진짜 하루 딱 대여해가지고, 대여한다 생각하고 딱 쓰면 되네.
하루 돈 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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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목돈 줄 필요도 없고. 어, 그 진짜 좋은, 완전히 Tesla가 자동차에 대한 개념을 완전히 바꿔놨네.
예, 완전히 이제 틀어놨죠.
음, 차는 그냥 자동차라는 카테고리가 따로 있었다면 약간 가전 같은 느낌이 들고 핸드폰 같은, 약간 그런 이제 전자기기 같은 개념으로 바꿔놨구나.
예, 예, 예,
진짜 소프트웨어도 내가 쓰고 싶으면 부가 서비스 이래가지고 <laughs> 쓰듯이 그렇게 해놨네.
예,
아, 내가 처음 진짜 자율주행을 이거 체험하는 거거든.
예, 예,
그래서 좀 불안감이 있는데, 아, 진짜 근데 편하긴 편하다. 마음은 좀 불안한데, 지가 알아서 가니까 내가 만약에 이 차에 대한 신뢰가 많이 쌓였다.
예, 예, 예.
그러면, 진짜 자주 사용할 것 같다, 야, 진짜. 매일 쓸 것 같은데.
저는 출퇴근길에 거의 대부분 쓰고 있습니다.
음. 아, 근데 좀 이런 복잡한 길 나오니까 무섭다. <laughs> 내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어, 차가 자동으로 쓰네.
쓰는 게 아니고 악셀을 떼난 상태니까 회색 제동이 걸리면서
락을, 아, 음. 그게 그러니까 보통 차들처럼 이렇게 쭉 가는 게 아니라 많이 제동이 걸리네.
예, 예, 감속을 해버려요.
처음에는 가다가 좀 걸리네. 음, 음. 그러니까 뭔가 차가 알아서 해주는 듯한 AI는 아니잖아. 그냥 그렇게 프로그램이 돼 있는 거잖아, 이게.
예, 예.
음. 그 브레이크 성능도 요즘 차들은 다 잘 나오긴 하지만, 다, 아니, 깜빡이도 자동으로 몇 번 하다 꺼지네.
그게 반만 했을 때고 완전히 내려야지.
음, 계속 유지가 오랫동안 켜지는 거고.
예, 예. 그게 조금 저는 좀 불편하긴 한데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음, 음, 음.
국산차들은 이게 딸칵 딸칵 이렇게 바로 하잖아요.
나도 이거 쓰는데 다 켰다가 끌려고 하면은 그러니까 이게 경계가 불명확해가지고 딱 걸리는 그런 게 좀 약한 것 같아가지고 완전 오른쪽 켰다가 끌락 하는데 탁 끄면 왼쪽으로 <laughs> 가고 아까 아직 난 적응이 안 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약간 그런 게 있네.
예, 예. 아, 예, 예. 예. 아, <laughs> 예,
너무 그러니까 이 기계적인 그런 감성을 많이 뺀 것 같아 느낌에.
예, 그런 것 같아요.
약간 디지털화 한다고 모든 이제 기계적이고 이렇게 뭔가 남자다운 이런 그런 뭐 힘을 써야 되는 그런 기능들은 많이 빼난 것 같다.
어, <laughs> 예.
어. 그래도 이제 다음 세대 자동차 개념을 난 Tesla가 설립하지 않았나, 성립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네.
아무래도 한 세기 정도는 앞서 나가지 않나 싶습니다.
음, 음.
한 세기는 오버할 수도 있고.
국산 차하고는 솔직히 나는 비교가 불가하다고 난 생각한다.
아,
요즘 나오면 현대에서 뭐 나온 거 있잖아. 아이오닉 5.
예, 예,
내 실물을 보진 않았지만 어쨌든 이 차를 타보고 이 차 1세대잖아.
예.
1세대임에도 나는 이 정도라면은 나 진짜 원래 모든 뭐 핸드폰도 그렇고 전자기기든 1세대든 글러라 말이 있는데 이거는 진짜 1세대지만 1세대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네.
아, 예. 근데 이제 모델 3가 굳이 따지자면 1세대로 표현하기가 어려운 게 모델 S가 먼저 나온 상태에서 이제 가성비에 저렴한 차를 만들어 주겠다 해가지고 만든 게 모델 3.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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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게 오히려 그러면 더 최신품이네. 더 고급 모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음, 엔트리 모델임에도 더 이제 기술이 더 많이 들어갔네.
예, 예, 그렇죠. 그렇게 굳이 따지자면.
음, 음. 그러니까 단점들을 보완해서 나온 제품이니까 좀 더 상위 버전의 소프트웨어를 쓰고 있다는 거겠지.
예, 예,
물론 하드웨어적인 거는 큰 차니까 더 좋겠지.
예.
뭐 좋은 품 썼겠지만은. 한번 쫙 밟아 보고 싶은데 차들이 계속 있네. 어, 가속 성능은 진짜, 아, 음, 음.
이게 가속 성능이라든지 롤링 이런 것도 소프트웨어로 업데이트를 다 해줘요.
아, 그러니까 승차감도 계속 개선이 되는 거네.
예, 그러니까 어떤 버전에서는 승차감이 안 좋고 어떤 버전에서는 좀 좋고
음, 음. 그러면 이게 서스펜션이 전자식이야.
전자로 제어를 하겠죠. 예, 아무래도.
그러니까 그 차이가 나겠지.
예, 예,
기계식이면은 업데이트 한다고 차이가 안 날 거 아니야.
그렇죠. 예,
음. 그 내가 처음 타본 소감으로는 아직 나는 적응 전이잖아.
예, 예,
내가 생각했던 개념, 뭐 상식이나 아니면은 뭐 선입견을 확실히 깨고 뛰어넘는 내가 뭐 한 이 정도 되겠지.
예, 예,
뭐 전기차가 해봐야 지금 1세대고 뭐 그리고 Tesla가 뭐 빌드 퀄리티가 좀 떨어지고 뭐 이런 게 막 이슈가 되고 있잖아.
예, 예,
그래가지고 뭐 단차 같은 게 뭐 있겠지 했는데 솔직히 내 눈에 지금 띄는 건 하나도 없거든.
예, 예, 아, 예,
그리고 성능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우수하고.
예,
또 뭐 배터리 성능이야 뭐 주행거리 이런 거는 내가 끝까지 안 타봤으니까 뭐 얼마나 탄다라는 건 난 잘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아까 70%인데 아직도 70%잖아.
아니, 지금 66%.
아, 이 속도가 66%가 아까 아, 한 지금 왕복 한 8km 정도는 최소한 될 것 같은데 더 되나?
어, 4%가 달았죠. 예.
한 10km?
나중에 확인해 보시면 여기 출발하기 전에 몇 킬로인지 지금 몇 킬로인지.
음, 음, 그건 나중에 이제 해보면 되겠네. 몇 킬로 타는데 몇 프로 달았다라는 거.
예. 예.
에어컨은 거의 전기를 안 먹는다 했잖아.
예. 에어컨은 크게 많이 안 먹긴 먹는데 뭐 히터 대비 많이 안 먹.
음, 음, 음. 그러니까 자동차에 비하면 뭐 에어컨이 뭐 10%니 20, 음, 내연기관은 뭐 10% 먹니, 20% 먹니 이러잖아.
그건 안 먹는 수준이죠. 자동차 비교. 내연기관 자동차 비교하면 안 먹는 수준이라 보면 돼요. 예, 예, 예.
동력을. 거기에 비하면은 거의 없다와 뭐, 한 자릿수?
그렇죠.
아, 한 자릿수 정도.
예, 예.
근데 왠지 난 전기차가 앞에 가고 있으면은 천천히 가도 별 말이, 불만이 없었거든.
예.
왜냐면 전기차니까.
아, 예. 아, 예.
어, 그 원래 그렇게 타는 거라 생각했었거든.
아, 예.
<laughs> 에너지 아끼려고 그렇게, 그, 지금 그게 아니네.
아, 예.
어, 그 전기차 보면 내가 알아서 피해갔는데, 내 차보다 훨씬 잘 나가는 차들인데, 그냥 그 사람의 운전 습관이.
예.